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파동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오전에 여기서 테슬라 롱 포지션 들어간다고 공방에 말씀을 드렸는데 초단기가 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여기 있는 파동이 저는 에이비씨로 읽었는데 마감을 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헷갈리게 하는 포인트가 여긴데요. 여기 일, 이, 삼, 사, 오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리셋이 됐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파동이. 그래서 에이비씨로 리셋이 됐는데 만약에 리셋을 안 했으면 얘가 더블유엑스와이가 돼가지고 여기까지 A파, 삼각형 더블유, X, Y, X, Z로 여기까지 C파가 됩니다. 그리고 에이비씨로 내려온 걸로 보면 D파를 내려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더블유, X, Y, X, Z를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C, D, E를 맞췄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여기 normal impulse를 못 봤을 때 제가 많이 하던 실수였는데 이게 리셋이 안 되고 만약에 마감을 했으면 전고점 돌파를 못 할 겁니다. 그래서 초단기가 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던 터미널 두 개는 이게 만들어졌는지 안 만들어졌는지 불규칙을 포함하고 있는 파동이어가지고 불규칙을 포함을 했는데 오연장 터미널은 잡히긴 잡히는데 불규칙이 포함되어 있어서 결정적인 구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 일단 터미널 있는 거 확인을 했거든요. 이거는 컨펌을 했고 여기 A, B, C, D로 내려왔다가 또 A, B, C, D로 진행을 하고 있으면 여기 오연장 터미널 있는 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컨펌을 했고 그러면 여기 진행되는 파동이 E파로 올라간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여기를 에이비씨로 봤기 때문에 디디 라인을 여기하고 여기 저점으로 바꿨습니다. 디디 라인이 밀린 거죠. 지금은. 지금 그런 상태로 E파를 올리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 불규칙 파동 때문에 오연장 터미널이 일단 잡히지 않은 걸로 간주하고 디디 라인을 그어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 터미널이 없다면 그래서 A, B, C, D 또 A, B, C, D, E로 올리는 파동으로 보면 현재 디디 라인은 아직 살아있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문제는 디디 라인을 민다, 밀지 않고 버틴다의 차이는 저 위에 파동이 에이비씨냐 아니면 표준형 마감이냐 그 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파동이 지금 삼각형이냐 아니면 더블유엑스와이 삼각형 중간 단계냐 마감 전이냐 하는 거를 챙겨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리셋 파동이 나온 걸로 보고 일단 에이비씨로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오연장 터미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A, B, C, D, D파를 내린 걸로 보는데 이 오연장 터미널이 여기 지금 저점을 깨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만약에 내일 저점이 깨어지지 않는다면 자, 여기 A, B, C, D를 올려서 여기서부터 A, B, C를 만듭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게 이파 마감 파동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만나고 내려온 게 없으니까 여기는 이제 C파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A, B, C를 올려서 E파 내려왔으니까 만약에 내일 저점을 안 건드린다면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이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저점을 다시 건드리면 다시 마감을 해야겠습니다. 여기가 A, B, C, D, E로 다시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자, 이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제가 초단기가 될 수 있다고 얘기 드린 거는 만약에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을 배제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다면 얘는 올라갈 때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릴 거거든요. 아니면 밑에서 연장 플랫을 만드는 게 아니라 에이비씨 중간에 큰 에이비씨 플랫을 만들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더블유엑스와이를 만들겠죠. 그렇게 만들고 고점 갱신을 못하고 내려오는 파동의 모양으로 진행한다면 당연히 반등에 그칠 거고 여기서 반등한 파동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현재 있기 때문에 일단은 포지션을 지금 가져갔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던 터미널, 터미널 여기 있던 거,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작은 터미널들 다 void 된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void 안 된 터미널이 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그거밖에 없었는데 그것도 큰 터미널이 아니어서 전체 파동의 흐름에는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신 질문을 보면 이 오연장 터미널 void 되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냐, 그리고 오연장 터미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void가 되면 엘리어트 파동의 신뢰성에 문제가 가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사실 치명적인 오연장 터미널의 문제점은 여기서 시작했거든요. 오연장 터미널이 없는데 있는 걸로 봤기 때문에 되돌림을 기다렸던 거고, 그 되돌림 기다리면서 계속 이제 엇박자가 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터미널일 수도 있지만 크리티컬한 부분이 아니라면 일단은 불규칙이 포함되거나 어찌되었거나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 리셋이 되었거나, 지금 void 시키는 거는 제가 정리를 해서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공부방에 올려드릴 텐데, 불필요한 터미널이, 그러니까 터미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는 터미널이 안 잡힌 걸로 보는 게 파동을 읽고 대응을 하는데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확실하게 맞는 터미널이 아니면 터미널을 지금 잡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미널 내용이 어떻게 하면 void가 되는지는 거의 찾은 것 같은데 터미널이 되는 거와 안 되는 거의 차이는 아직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불규칙이 있는 거가 터미널이 안 되는 경우들이 꽤 많이 보였는데 그거를 또 테스트를 해야 어떤 경우는 맞고 어떤 경우는 틀린지 정리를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또 파동 카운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파동은 어제 여기 오연장 터미널 확인을 했는데 터미널을 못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있던 거는 void가 되었고 추가 터미널을 카운팅을 해야 되는데 못 찾았어요. 그래서 현재는 삼각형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위에 터미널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뭐냐? 차이는 이 삼각형이 마감되었을 때 되돌림 파동이 진행할 때 육일팔을 와야 된다는 게 터미널 파동이고요. 터미널이 없으면 되돌림에 대한 육일팔 피보나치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 점이 다르니까 제가 또 중간에 다른 터미널을 찾게 되면 업데이트를 드리겠지만 현재 파동 시작할 때 비트코인은 터미널이 없다는 거 확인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나스닥 파동인데요. 나스닥 파동은 제가 오연장 터미널 맞는지 안 맞는지 체크했더니 맞습니다. 제대로 마감이 된 게 맞고요. 얘도 마감이 되었을 가능성이 큰 거고, 그래서 현재는 더블유엑스가 진행하고 있고 X파 진행하고 나서 Y가 내려오는 걸로 그렇게 파동 진행을 예상하고 있고, 그 부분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만약에 파동이 그렇게 진행 안 되고 여기까지가 A파고 A, B, C 하고 D 올렸다가 E를 내릴 수는 없냐 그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위에 파동이 지금 표준형 마감한 걸로 보여가지고 제가 요거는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만약에 표준형 마감을 했으면 밑에 시작할 때 더블유엑스와이 시작 안 했고 표준형 마감이었으면 더블유엑스와이 Y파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은 제가 내일이나 모레 시간 될 때 파동 카운팅을 해서 다음 영상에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 올려놓고 나서 한 세 시간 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카운팅 한다고 지금 낮에 쉬지를 못해가지고 오늘은 영상 업데이트는 요 정도로 마치고요. 내일 또 파동 진행하는 거 보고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